스피치 교육에 관한 도화쌤과 함께 해봐요.
모든 것 아라쌤과 함께 해봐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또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우리가 어.
그러니까요. 알찬 주제로 함께 하기로 했죠.
<laughs> 빠밤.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바로 잘 놀아본 아이 대 잘 못 놀아본 아이 어떤 게 다를까요?
네. 그렇죠. 네.
입니다.
저희가 계속 이제 놀이에 관한 콘텐츠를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놀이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네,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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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노는 게 왜 중요할까요?
네.
대체 왜?
사실은 뭐 이제 그 교육의 트렌드도 많이 바뀌었고 놀이가 얼마나 중요한지도 연구를 통해서 많이 입증이 됐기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 많은 분들이 이제 부모님들이 옛날에는 공부만 잘하면 최고였잖아요.
그쵸.
네, 네.
최고였죠. 공부 잘해서 서울대 가면 최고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러고 싶으세요?
<laughs> 아니요.
그러면?
사실은 좀 인기도 많았으면 좋겠고 사회적으로 좀 적응도 잘하고 인정도 받는 애였어요.
<laughs> 아, 욕심쟁이 부모님이시네.
그렇게 되지 안 원하세요? 쉬, 그죠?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모든 엄마라면.
저도 그래요. 네. 모든 부모님들의 어떤 희망, 바람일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공부도 잘하고, 인정도 받고 싶고, 아이들한테 인기도 많고, 리더십도 좀 있었으면 좋겠고.
음. 그쵸. 음, 막 책임감도 있고 막 으쌰으쌰하는 에너지도 있고.
네. 근데 이제 많은 연과, 연구 결과들을 통해서, 네, 막 발음도 꼬이네요.
음.
배가 고픈가?
<laughs>
<laughs> 네. 그 연구 결과들을 통해서 밝혀진 것이 놀이가 이 모든 것들을 조금 만들어줄 수 있는, 네, 최적의 조건이라고 합니다.
맞아요. 놀이 이거 하나면 해결이 됩니다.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왜 놀이면 해결이 되는지 저희가 이제 총 네 가지를 통해서 알아볼 건데요.
네. 음. 네.
첫 번째는 바로 놀이를 하면 땡땡땡이 높아진대요.
음.
뭐가 높아질까요?
알고 있어요.
뭔데요?
창의력. <laughs> 딩동댕.
딩동댕동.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왜 창의력이 높아지죠, 사실?
사실 창의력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게 놀이라는 게 스스로 자율성이 있는 거잖아요.
음. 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선택해서 이제 놀다 보면 어떤 관습이나 규칙에 얽매이지 않고, 어, 스스로 찾아서 하다 보면은 창의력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맞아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이들을 가만히 관찰해 보시면 애들이 정해진 놀이대로 잘 안 놀아요.
그쵸. 음. 음. 맞아요. 어.
어, 그리고 새로운 장난감을 보면 또 거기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만 놀 수 있죠.
어.
예를 들어 뭐 동물에 대해 전혀 모르는데 동물 놀잇감을 가지고 놀 수가 없거든요.
그렇지. 음.
그래서 아이들이 하는 모든 놀이에서는 아이들의 생각이나 또는 정보 같은 걸 자기들이 자기들의 언어화 시켜서 창의력으로 발휘될 때 재밌는 놀이 가 탄생하곤 합니다.
음. 맞아요.
근데 요렇게 얘기해도 아직 어떤 놀이들이 거기에 해당이 되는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창의력을 높여주는 놀이 이러면 되게 어려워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정말 저도 이거를 보면서, 어, 뭔가 대단한 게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장난감 갖고 노는 놀이를 대물놀이라고 하잖아요.
음. 그쵸, 그쵸.
이런 놀이들.
맞아요. 음.
그리고, 어, 제일 많이 하는 게 뭐죠? 우리 여-, 여자친구들이.
엄마 아빠 놀이, 그쵸.
그러니까 소꿉놀이, 남학생들도 많이 하죠.
소꿉놀이. 음.
우리 남자친구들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소꿉놀이, 뭐 가장놀이, 놀이 이런 것도 모두 다 창의력을 높여주는 놀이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음.
너무 재밌게만 했는데 그런 것도 우리 생각을 이렇게 반짝반짝.
그러니까. 네, 자극이 된다라는 거죠.
그쵸.
음.
거기에 뿐만 아니라 사실 이런 상황극이나 이런 것들이 언어 능력과 인지 능력에도 영향을 미친대요.
그렇죠. 네, 맞아요.
음.
놀이를 통하면 이 언어 능력과 인지 능력 그 발달도 같이 시켜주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 그 좀 어려울 수는 있겠는데 피아제의 그 인지 발달 이론이 있죠.
음. 음. 맞아. 음. 이론이 있죠. 네, 유명하죠.
그래서 이게 조금 뭐 스쳐 지나가다 한 번씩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이런 거랑 좀 관련이 있습니다.
맞아요. 사실 이 인지 발달 단계를 네 단계로 분류해서 구체화시키고 있는데요.
음.
그렇게까지 우리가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
그건 알 필요가 없어요.
네. 음.
다만 이 피아제가 이 이론을 배경으로 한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쉽게 얘기하면 아이들이 이렇게 우리가 성장할 때 발달하는 과정에서 환경과 끊임없이 상호작용이 이루어질 때 이게 인지 발달이 이루어진다라는 게 이 사람의 가장 큰 맥락이에요.
음. 음. 그렇지.
그러면 상호 발달이 이루어지기 가장 쉬운 환경이 무엇일까?
네. 놀이.
그쵸.
네.
바로 놀 때. 그리고 그게 그쵸.
또 역할극 이런 거 되게 발달할 것 같아요.
역할극 같은 거 해줄 때. 맞아요.
음.
그리고 아이들이 어떤 걸 가지고 노느냐, 뭐 찰흙이냐, 아니면은 모래냐, 이런 거에 따라서, 그쵸.
음. 아, 그치.
이게 뭔가 사물이 그냥 이렇게 퍼져 있는 거잖아요. 그걸로 형체를 만들면서 표현하는 작업도 하게 되고, 또 다른 친구들의 이야기도 수용하는 작업도 하게 됩니다.
네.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찰흙놀이나 모래놀이, 뭐 블럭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개념도 생긴다고 해요.
음. 맞아. 음, 맞아요.
수학적 개념이나 과학적 개념 이런 인지 발달도 같이 이루어진다는 거.
그쵸. 무게나 이런 걸 표현할 수 있게 되겠죠?
그렇죠. 네.
음.
그리고 또 다른 그 이유로 세 번째가 정말 좀 중요한 것 같은데요.
음, 제일 중요해요.
놀이가요, 어, 스트레스 대처 능력을 좀 높여줍니다.
맞아요.
네.
음.
우리 유명하신 분이죠. 오은영 선생님이라고 많이 티, 텔레, 텔레비전에 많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그 소아청소년 정신과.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저 티비로만 뵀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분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좀 소개를 드리면요.
음, 음,
어린 시절부터 작은 스트레도, 스트레스라도 잘 겪어내지 않으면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큰 문제를 일으키는데요.
음.
이런 스트레스를 잘 다룰 수 있게 한다는 것이 이 내면의 자원을 선물해 주는 것과 같다.
그쵸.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음. 사실 저희도 그렇지만 스트레스 없이 사는 사람이 어, 저 없을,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있을까요? <gasps> 어, 그러니까.
어.
있으면 정말 찾아가서 물어보고 싶네요.
음.
어떻게 사는지.
음, 맞아요. 저 면접 준비할 때도 무조건 스트레스 있다고 솔직하게 얘기하라고 하거든요.
<gasps> 그러니까.
없을 수 없어요. 사람이라면.
네.
다만 이걸 어떻게 아이가 극복해 나가느냐가 중요한데, 어, 놀이를 통하면 사실 지기도 하고 뭐 실망도 하잖아요.
중요해요. 그쵸?
그래서 어제도 유진 씨 딸이 나와서 그러더라고요.
그래요.
퍼즐 같은 거 놀이하다가 지니까 바로 안 해!
어.
이것도 나왔거든요.
어.
스트레스 상황이죠. 그러니까 그럴 때 그 아이가 어떻게 회복해 나가는지를 놀이를 통해서 계속 훈련할 수 있다는 거죠.
그쵸. 어. 그럴 수 있겠네요. 그쵸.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 게 많은 도전을 하게 되잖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음,
살아가면서. 그런데 이 스트레스 대처 능력이 없는 친구들은 실패를 딛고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맞아요.
그쵸.
그쵸, 그쵸.
이런 거 이제 조금 우리가 회복 탄력성이 있다 없다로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회복 탄력성을 조금 높여줄 수 있다, 놀이가.
그쵸. 음. 그쵸.
네.
그리고 이 회복 탄력성이 네 번째 이유와도 관련이 돼요.
네.
바로 긍정적 자아, 즉 자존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음. 음.
예를 들어 아이가 조금 빠르게 본인을 회복하고 본인의 자아에 대해서 확신이 있다면 당연히 그걸 이겨나갈 힘도 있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탄력 회복성은 물론이고 나 혼자 공부를 뭐 하고 싶겠죠.
맞아요.
나 해낼 수 있는 아이니까.
음. 그렇지.
음.
자존감이 높아지니까요.
그쵸, 그쵸. 그런 마음이 자꾸 생긴다는 거.
어. 어.
그래서 이런 이유들 때문에라도 놀이가 최고다.
어. 어. 그러니까 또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나니까 또, 아, 나도 빨리 놀이를 시켜야 되겠다.
라는. 맞아요.
네, 같이 놀아줘.
그쵸, 그쵸. 언제 시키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사실은 이 놀이는 자유롭게 본인이 하고 싶은 놀이를 선택해서 하는 게 가장 좋고요.
애들 놀이는? 음. 음.
그리고 중요한 건 놀이가 때가 있다라는 거. 언제 시키면 좋냐고 무-, 물어보셨잖아요.
맞아요. 태어나자마자 놀이를 하진 않죠.
태어나자마자? 그렇죠. 못하지.
아, 못할 것 같아.
누워 있어야 되는데 <laughs> 놀이 어떻게 해요?
어. 그쵸. 우유만 먹죠? 어, 그 잠만 잘 것 같은데.
네. 네.
언제 해야 될까요?
이게 사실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최적의 상황, 그 놀이를 하면 좋은 상황은 삼십육 개월이라고 해요.
네.
그런데 이제 그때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어, 취학 전 아동들에게 가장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음. 그쵸. 음.
예를 들면 어른들이 소꿉놀이 하는 거 보셨어요?
아, 못 봤죠.
그쵸.
음.
요런 것처럼 그 놀이도 때가 있다는 거.
그쵸. 놀이에 맞는.
음.
하지만 저희가 느끼는 건 뭐냐면 저희가 성인 강의도 하잖아요.
음. <laughs> 똑같다?
애나 어른이나 놀이는 좋아합니다.
<laughs> 네네네.
어, 그쵸. 그러니까 저희가 백날, 그쵸.
그쵸. 즐거움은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직접 체험하고 놀아보고 하는 과정 중에 확 분명히 습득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이가 좀 크더라도 적합한 놀이, 그리고 적절한 놀이를 권해주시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있어요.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우리도 성인 교육하면서도 사실은 놀이를 이렇게 가미를 하는 것이 우리가 주입으로는 교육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네, 학습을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도록 좀 지도해 주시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겁니다.
맞아요. 음. 그쵸. 음. 음. 그쵸. 그래서 앞으로, 맞아, 제때.
제때에. 음.
앞으로 저희 또아티비 보시면서 함께 뭐하고 놀아주지 고민 많이 안 하시고, 하나하나 함께, 어, 함께 놀아봤으면 좋겠어요.
네. 같이 놀아요. 네.
그럼 구독이요.
지금 그럼 뭐 해야 되겠죠? <laughs> 네.
<laughs> 네.
구독 눌러주시고요.
네.
알람도 설정을 해주시고 그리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많이 힘이 될 것 같고요.
네. 네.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네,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또 저희가 네, 같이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편하게. 네, 함께. 네, 댓글도 달고 영상으로도 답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저희가 또 봐야겠죠. 다음에 또 와!
또아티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